트롯 가수들은 방송 출연을 통해 자신의 이름을 알리고 스스로의 가치를 올립니다. 하지만 방송만 해서는 탑 연예인급이거나 고정 프로그램에 출연하지 않는 이상 꾸준한 수입을 올리기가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소속사나 매니저, 스타일리스트 등 함께해야 하는 식구들도 많이 딸려있는 그들이기에 예술인이지만 예술만 해서는 연예계 생활을 이어나가는 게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수입수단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행사와 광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트롯 가수들의 행사비와 광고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구독 한번 해주세요.
부자의시간TV. 흔하게 지역 행사나 작은 규모에서 볼 수 있는 무명 가수들의 행사비의 경우 작게는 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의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실 이 정도도 받지 못하고 무료 행사를 강요하거나 지역 특산물로 행사비를 가져가라고 주는 경우까지 있어서 무명 가수들은 생계를 이어가기가 몹시 힘들다고 합니다. 관계자 여러분들 좀 그러지 좀 마세요. 본인의 알려진 노래가 한 곡이라도 있거나 방송을 통해 얼굴을 드러냈던 가수의 경우 오십에서 백만 원까지 받고 있습니다. 무명 시절 신인선님은 행사를 통해 몇만 원을 받았지만 오디션 직후 백만 원 이상의 행사비로 급등했다고 방송을 통해 밝혔고, 송가인님도 앨범이 있었지만 오디션 이전에는 이 정도의 행사비를 받았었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금액은 생각보다 크지만 인지도가 낮아서 많은 곳에서 찾아주지 않기 때문에 큰 수입을 올리기는 좀 어려운 현실입니다. 이 정도의 수준에 오르려면 누구나 이름을 들으면 알 수 있고 히트곡이 몇 곡 정도는 있어야 가능하기에 상당한 내공이 필요합니다. 한 번의 행사비가 보통 직장인의 월급보다 훨씬 높은 수준이기 때문에 그만큼 노력해왔고 인지도가 있어야 하는 건 당연할 것입니다. 군부대만 가면 뒤집어진다는 군통령이라 불리우는 설하윤님, 콘서트 때 버스를 대동하여 팬분들이 총출동한다는 박서진님, 뿐이고 나무꾼과 같은 초대박 히트곡으로 유명한 박구윤님 등이 이 정도의 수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참고로 트롯 오디션 심사위원으로 많이 나왔던 코요태의 보컬 신지님이 칠백만 원의 행사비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사실 대표급 가수로 이름을 올렸던 분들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가황급까지는 아니라 해도 한 시대를 풍미했던 가수이거나 수많은 히트곡으로 명성이 자자한 분이셔야 이름을 올릴 수 있습니다. 트로트의 왕자라고 불리우던 일 세대 왕자 박현빈님이나 이 세대 왕자 신유님, 지금도 많은 방송에서 심사위원과 예능 활동을 펼치고 있는 진성님, 설운도님, 조항조님, 김용임님, 과거 트롯계에서는 빠지지 않는 인물이었던 송대관님, 태진아님, 김혜연님과 같은 분들이 천만 원 수준의 행사비를 받았습니다. 참고로 트롯계의 명 엠씨 김성준님이 행사 진행을 한번 하면 천만 원 정도의 수입을 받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행사 지역에 따라 금액이 차이가 발생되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수도권이 천만 원이라면 부산으로 가면 천이백만 원을 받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트롯신에서 독보적인 여왕이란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그녀들이 범접할 수 없는 위치에 올라와 있습니다. 어머나 트롯의 여왕 장윤정님, 사랑의 갓들이 홍진영님, 아모르파티의 흥여왕 김연자님은 만인의 몸을 들썩이게 만드는 신나는 히트곡을 가지고 있고 거침없이 재미있고 분위기를 돋구는 입담과 따로 엠씨가 없어도 스스로 진행까지 가능한 무대 매너를 갖추고 있는 대단한 내공을 지니고 있는 분들입니다. 행사 일정이 바빠서 헬기를 타고 이동하기도 하고 전국 방방곡곡 돌아다니기에 기름값만 수억 원이 들고 코로나 이전에는 하루에도 열 개 이상의 행사가 잡힐 정도로 찾는 곳이 많은 여왕급 인물들입니다. 오디션 중에서도 단연 최고의 인기를 끌었던 미스트롯과 미스터트롯의 가수들이 최고 수준의 몸값을 달리고 있습니다. 미스트롯 우승자 송가인님은 오디션 출연 전 백만 원 수준의 행사비가 우승 직후 천이백만 원부터 시작되면서 바로 열 배가 넘게 소위 말하는 떡상을 하며 러브콜이 빗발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때부터는 행사섭외 경쟁이 붙으며 부르는 게 값이라 할 정도로 급상승하기 시작하며 무려 삼천오백만 원이라는 역사적 트로트 행사비의 기록을 남기기도 하였습니다. 미스트롯에 이어 남자 가수 오디션으로 진행된 미스터트롯 가수들의 인기는 날이 갈수록 높아져만 가고 있습니다. 임영웅님, 영탁님, 이찬원님, 장민호님, 정동원군, 김희재님, 김호중님, 오디션 종료 후부터 멤버들의 후속 예능 프로그램들까지 생기며 당시 행사비는 이천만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엠씨 유재석의 행사비가 이천오백에서 삼천만 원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와 같은 수준까지 올라왔다는 걸 보면 그들의 인기가 어느 정도인지 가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코로나 발병 시기였기 때문에 행사가 거의 사라지는 추세여서 많이 참여하지 못하게 되어 정확히 행사비를 책정하기 어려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임영웅님의 광고비가 연간 삼억 오천만 원에서 사억 원으로 공개되면서 트롯 가수로서 탑 영화배우인 정우성과 같은 수준까지 도달한 것으로 볼 때 미스터 트롯 멤버들의 행사비도 상상 이상으로 증가했을 것으로 추측해봅니다. 행사비를 떠나서 이 지긋지긋한 코로나가 빨리 종식되고 많은 행사들을 통해 행복하고 흥겨운 문화의 장이 열려서 더 많은 트롯 가수들을 우리 눈앞에서 만나볼 수 있는 그날이 오기를 기대해봅니다.
구독 한번 해주세요. 구독은 공짜입니다. 부자의 시간 티비.